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급등 위치에 있는 종목 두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항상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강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야 급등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재료 파악은 꼭 하고, 그리고 나서 재료는 잊어버리고 오로지 차트만 보고 매매하면 수익 줍니다. 그동안 추천한 종목들 간략하게 보고 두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조선주는 조금 쉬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르지 못한 종목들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한화엔진, HD 현대마린엔진, 성광벤드 대부분 이격이 크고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이 나옵니다. 이런 고공권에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장대 음봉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한국카본, 제가 이 종목은 거의 바닥에서 이제 21선 돌파할 때 봤습니다. 뒤늦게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굳이 이격이 크고 고공권 있는 종목 매매할 필요 없습니다. 하이록코리아도 여기 21선 돌파할 때 봤는데 이렇게 뒤늦게 급등이 나옵니다. 지금은 또 이격이 크니까 이격이 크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격을 보고 종목 선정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주도 진성 TEC 이렇게 21선 상향하고 있고 재료 살아있으면 이격이 없는 곳에서 매수하면 이렇게 수익을 줍니다. 진성 TEC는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미글로벌도 이제 21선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차트 만들어져 있으면 또 상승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은 지난 영상이 있으니까 한 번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주 가온칩스 지금 21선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율주행 관련주가 순환매 차원에서 쉬고 있습니다. 다른 섹터가 급등이 나오니까 이렇게 조금 늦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순환매가 빠르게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순환매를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 MC넥스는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21선하고 이격이 있고 5일선하고 이격이 있으니까 지금 쉬고 있습니다. 유리기판 관련주도 급등 나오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야스, 지난주에 추천한 종목입니다. 지금 21선 돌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늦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CNG 하이테크는 오늘 9%까지 상승했습니다. 지금 5일선 터치했습니다. 여기에서 더 상승하고 눌림이 나오던 여기에서 눌림이 나오던 눌림은 나올 겁니다. 지금 저점에서 올라왔으니까 이런 종목 대응할 때는 한번 매수하고 5일선 위에서 혹시 또 세력들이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21선이 상향하고 있으니까 한 번 더 눌림 나오면 매수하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분할 매수, 급등 나오면 꼭 분할 매도해야 됩니다.
월요일날 봤던 2차전지 포스코엠텍, 어저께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음봉이 났는데 오늘 양봉이 났습니다. 21선 위 양봉, 거의 바닥이고 더 이상 하락할 데 없습니다. 조금 시간은 걸릴 수는 있지만 상승할 겁니다. 에코프로 BM도 이제 21선 돌아갑니다. 음봉 나고 다시 양봉 났습니다. 아마 더 상승은 나올 겁니다. 거의 바닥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격 없는 곳에서 매수해서 급등 나오면 꼭 분할 매도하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됩니다. 장대 양봉 나오면 뒤늦게 그 종목들을 매매하는데, 이렇게 미리서 이격 없을 때 21선 근처에서 매수해서 이렇게 급등 나오면 꼭 분할 매도하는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개인 투자자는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뒤늦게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더 상승할지 더 하락할지 고민을 합니다. 이런 데서는 사실상 수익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언제든지 장대 음봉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전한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수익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가입하시면 안정적인 수익 얻을 수 있고 저렴한 가격이니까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멤버십에서는 KBI 메탈, 로보로보 이렇게 21선 근처 이격 없는 곳에서 추천해서 이렇게 오늘 18%까지 상승했습니다. KB메탈도 오늘 12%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꼭 알아야 됩니다. KB메탈은 어저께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쳤습니다. 이렇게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치면 분명히 그 다음날 90%는 이렇게 음봉이 날 가능성이 많으니까 꼭 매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 회원님들은 전부 매도했습니다. 로보로보도 어저께 8% 상승했습니다. 상한가 갔다가 8%로 상승했는데 상한가가 무너졌습니다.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무너뜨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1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항상 시간 외에서 상한가 치면 꼭 그 다음날은 매도 타임 잡아야 됩니다. 그 외에 스맥도 우리 멤버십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보면은 21선 근처 이격 없는 곳에서 추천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10%까지 상승했는데 아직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제 전고점 돌파한 상태입니다. 물론 하루 이틀 정도 실수는 있지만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아난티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21선 근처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항상 이격 없는 곳에서 매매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데서 매매를 하면 언제든지 이렇게 상승도 나오겠지만 이렇게 급락도 잘 나옵니다. 몇 번 수익 봐봤던들 한 방에 다 토해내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격 없는 곳에서 재료 있는 종목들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온 기사 간략하게 보고 급등 나올 만한 종목 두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나온 기사 보면 트럼프 취임, 미국 증시가 랠리를 펼쳤는데 관세 우려 완화가 될 거라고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동안 이 관세 때문에 우리나라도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악재는 이제 반영됐으니까 아마 우리나라도 2월 달부터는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1월 수출 반도체 빼고는 모든 품목이 주춤했습니다. 수출입이 감소했는데 반도체만 오히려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반도체 수출은 전년 대비 19.2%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도체 관련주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반도체 보조금 리스크 여전하지만 지금 트럼프가 중국 반도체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나라 반도체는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는 급등이 나오고 지금 반토막, 투토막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급반등 나올 위치에 있습니다. 김병환 금융위원장이 반도체 지원을 위해 산업은행하고 기금 설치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AI, 인공지능 컴퓨터 센터를 2조 원을 들여서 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AI 인공지능은 전력 소비가 엄청 많아지기 때문에 전력 관련주가 폭등을 했는데 사실상 전력 관련주는 고공권입니다. 그렇지만 AI가 발전하면 할수록 반도체 수요도 급증할 겁니다. 그런데 반도체는 반토막, 두토막이 돼 있으니까 절호의 기회로 봐야 됩니다. 여기 보면 국산 반도체 비중 확대. 그래서 이제 반도체 관련주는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반도체 관련주 중에 이격 없는 급등 위치에 있는 종목 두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이 반도체 관련주가 많은데 이 종목이 핵심 종목이니까 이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화면을 정지시키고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주시고 간단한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종목 상담은 댓글에 주면 경고를 먹으니까 이메일 영상 밑에 있습니다. 이메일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을 차트를 간략하게 빨리빨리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지금 오랫동안 바닥은 다졌지만 21선을 돌파 못했습니다. 그런데 돌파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도 이제 매수 타임 잡으면 어느 정도 수익은 줄 겁니다. 아마 58,000원에서 62,000원 정도까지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대형주니까 천천히 이렇게 6만원은 찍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지수도 안정 찾아가니까 아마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면서 6만원 조금 돌파할 수도 있고 눌림이 나오고 이렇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삼성전자는 매수 타임 잡으면 됩니다. 지금 21선 터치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전고점 돌파는 했는데 이제 이격이 큽니다. 물론 보유하고 있다면 보유해야 됩니다.
더 상승을 하고 눌림이 나오던 여기에서 눌림이 나오던 이제 상승 턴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미반도체는 241선 돌파했습니다. 지금 이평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번 더 overshooting 나오면 한번 분할 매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상승을 하고 눌림은 필수적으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분할 매도하고 눌림 나오면 또 매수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상승은 못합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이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이제 분할 매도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면 이평선이 역배열입니다. 이 역배열에서 계속 상승은 못합니다. 분명히 더 상승은 나오고 눌림은 나올 겁니다. 디아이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첫 장대 양봉이니까 조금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241선은 돌파할 겁니다. 디아이도 241선 돌파하고 전고점 물량 소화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21선이 강하게 상승합니다. 21선 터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쉬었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주성 엔지니어링은 전고점 돌파하고 눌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21선을 꼭 터치했습니다. 이제는 512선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512선 돌파할 때 매수하면 됩니다. 지금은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항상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가 512선 이렇게 돌파하면 매수하면 이렇게 수익 줍니다. 이제 21선은 터치했으니까 5일선만 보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이렇게 이격 없는 곳에서 매수하면 수익을 줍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좋습니다. 더 상승 나올 겁니다. 테크윙도 전고점 돌파하고 이렇게 눌림이 나오고 다시 상승했습니다. 이제 매도 타임 잡는 게 좋습니다. 한 번 더 급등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격이 있으니까 매도 타임 잡고 눌림 나오면 여기처럼 이렇게 급등 나오면 꼭 눌림이 나옵니다. 물론 눌림이 조금뿐이 나오지 않았지만 때에 따라서는 21선 이탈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일단은 이격이 크면 꼭 분할로 아까우면 50%라도 매도하는 게 좋습니다. 오로스테크놀로지도 이렇게 이격이 있으니까 눌림 나오고 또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또 이격이 벌어졌습니다. 이제 더 상승하면 50%만 매도해도 됩니다. 그리고 50%는 보유하면서 눌림 나오면 또 채워 넣으면 됩니다. 보유자 영역이고 매수하려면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이 GST입니다. 여기 보면 천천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렇게 쉬었습니다. 그러니까 21선이 이렇게 상향합니다. 그리고 첫 양봉이 났습니다. 이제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일단 공격적으로 한번 매수하고 눌림 나오면 한 번 더 매수하시면 됩니다. 지금 21선이 강하게 상승하고 있고 241선 돌파했습니다. 저점이고 충분히 조정받았고 241선 돌파했고 반도체 관련주가 급반등 나오고 있으니까 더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급등 나오면 꼭 50%는 꼭 챙기는 게 좋습니다. 실적도 좋고 모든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두 번째가 와이씨입니다. 와이씨도 보면 상승, 눌림, 상승, 꼭 21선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상승, 또 이렇게 2주간 쉬었습니다. 21선을 돌리기 위해서 쉬었습니다. 이격도 없고 오늘 5일선 위에서 양봉이 났습니다. 급등 한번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 꼭 50%는 익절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50%는 상황 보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 반도체 관련주는 이제 충분히 조정을 받고 급반등 나올 위치입니다. 전력 관련주는 지금 너무나 고공권이고 트레이딩은 가능하겠지만 보유하는 건 조금 위험합니다. 이렇게 반도체처럼 충분히 조정을 받고 바닥을 다지고 이제 상승 턴하는 종목들 매매해야 안전하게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혼자서 수익 얻을 자신 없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저렴한 가격이고 안전하게 수익 쌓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2025년도에는 큰 수익 얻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종목 선정만 잘하면 큰 수익 얻을 겁니다. 제가 자신 있게 권해드리니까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